쭉 볼 텐데 히브리서부터 보겠습니다. 히브리서는 구약의 주석서다 이렇게 불러요. 구약의 내용을 잘 풀어준 책이 히브리서예요. 굉장히 탁월합니다. 어, 구약의 그것은 이런 뜻이고 그것은 이런 뜻이고 제사의 의미는 이것이고 율법의 의미는 이것이고 자세히 설명해 주거든요. 그래서 구약의 주석서다 이렇게 말해요. 그래서 아주 귀한 또 복음서인데 누가 썼는지를 잘 몰라요. 바울이 썼다는 얘기도 있고, 근데 어, 저는 바나바가 썼다는 견해에 좀 동의를 합니다. 바나바 사도가 썼다 그렇게 저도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일단은 바울 서신으로 분류를 안 하고 일반 서신으로 분류가 돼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오늘 사 장까지만 볼게요. 사 장까지만 볼 건데 어, 단락 지은 구분을 보면 재밌습니다. 여기 보시면 어, 구약의 내용을 성경은 다 누구를 가리키고 있는 책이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책이거든요. 그거를 잘 설명하고 있는 책이 히브리서입니다. 그래서 구약에 있는 내용을 풀어주면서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로 연결을 져주는 거죠. 여기 보시면 일 장부터 사 장까지는 그리스도의 우월성, 오 장부터 십 장까지는 그리스도 사역의 우월성, 그 다음에 십일 장부터 십삼 장, 십삼 장까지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우월성, 그 우월하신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의 삶의 우월성을 말한다는 거죠. 예, 그래서 세세적인 구분을 보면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사 장까지 볼 거니까요. 천사보다 뛰어난 그리스도. 구약의 성도들은 천사를 되게 예, 대단하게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지나친 경우는 천사 숭배 사상까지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골로새서에 보면 나오잖아요. 천사 숭배, 율법 이런 것들 다 이단 사상이다. 예, 천사는 우리를 보호하도록 하나님이 또 만든 피조물이기도 하고요. 하나님의 아들들을 보호하기 위해 또 돕기 위해, 그래서 어, 그 각자의 천사가 있다는 표현도 있잖아요. 그래서 천사는 그런 존재다. 하나님의 아들들보다 더 위대하고 우월한 존재들이 아니다. 더군다나 그리스도에게 하물며 더하겠죠. 그 다음 삼, 사 장 같은 경우는 선지자보다 뛰어난 그리스도. 역시 선지자들은 하나님 말씀을 받은 특별한 종들이잖아요. 구약의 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이 선포됐지만 그 선지자들보다도 더 뛰어난 진짜 선지자이며 하나님의 아들이 누구냐? 그리스도다. 예, 그런 걸 강조합니다. 오늘 여기까지만 보도록 할게요. 자, 성경 펴볼게요. 히브리서 일 장. 집중하셔야 됩니다. 눈 깜짝할 새 끝날 수도 있습니다. 히브리서 일 장 일 절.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절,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다 이렇게 말하죠. 구약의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셨던 하나님이 이제는 아들을 통해 말씀했다. 그러니까 아들을 통해서 선지자들을 통해 계속했던 말씀이 완성됐다는 얘기입니다. 네, 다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구약은 바라보는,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책이라면 신약은 오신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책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아들은 어떤 분이냐? 삼 절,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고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예, 그런 분입니다. 아멘입니다. 정말. 자, 그래서 어, 이제 천사와 비교를 하는 거예요. 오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천사들 중에 누구에게 이런 말 한 적 있냐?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천사들에게 이런 말 한 적 있냐? 없지 않느냐. 그러나 예수님에 대한 메시아 예언의 말씀이거든요. 이 말씀이 시편에 있는 예수님을 향해 그 말씀 하셨다는 거죠. 그 다음에 어, 칠 절 천사들에 관하여는 그는 그의 천사들을 바람으로 그의 사역자들을 불꽃으로 삼으시니라 하셨으되 아들에 관하여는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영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규이니이다. 쭉 읽어보시면 천사와 비교한 예수 그리스도의 우월성을 설명합니다. 이해하실 거예요. 그 맥락만 기억하고 읽어보시면. 자, 그 다음에 이 장에 가면요. 어, 큰 구원에 대한 얘기를 하시는데 삼 절에 보시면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이 구원은 처음에 주로 말씀하신 바요 들은 자들이 우리에게 확증한 바니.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우리가 큰 구원 받았다는 겁니다. 큰 구원, 그냥 구원도 아니에요. 큰 구원. 우리가 받은 구원이 이렇게 커요. 귀하죠. 이거와 반대되는 개념이 뭐냐? 값싼 구원입니다. 값싼 구원. 예, 본회퍼가 말한 값싼 구원. 예, 하나님의 구원을 값싼 구원으로 만들어버리면 안 되겠죠. 하나님의 구원은 큰 구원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받은. 자, 그래서 구원의 창시자라고 설명을 쭉 해요. 오 절부터 쭉 설명하는데 구원의 창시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 주셨다는 건데 역시 읽어보시면 되겠어요. 어, 쭉 읽어보시면 되고요. 음, 네, 삼 장으로 넘어갈게요. 예, 특별히 어려운 내용 없습니다. 읽어보시면 되고 삼 장, 삼 장과 사 장은 선지자들보다 뛰어난 그리스도. 그래서 삼 장에서는 누가 등장하냐면 모세가 등장합니다. 삼 장 일 절 좀 중요한 말씀이니까 한번 밑줄 그어보시고요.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예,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자, 그래서 누구랑 비교를 하냐면 삼 장, 삼 절. 그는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을 만한 것이, 예, 모세보다 더 영광을 받을 만하다. 모세는 유대인들이 생각할 때 항상 제일 위대한 선지자 중에 하나거든요.
가장 구약을 가장 대표하는 어, 선지자 뽑으라고 그러면 모세와 엘리야를 뽑거든요. 예, 그래서 모세 가장 위대한 종이죠. 그런데 그 모세보다도 더 대단하시다는 거죠. 왜냐하면 뭘로 증명하냐면 뒤에 음, 어, 십오 절 보시면 십오 절 성경에 일렀을 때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경노하시게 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으니 듣고 경노하시게 하던 자가 누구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경노하게 만들었잖아요. 그들은 다 어떤 사람들이냐면 모세를 따라 애굽에서 나온 모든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가 위대한 선지자라 해도 모세가 데리고 나온 그 사람들은 결국 어, 하나님을 경노하시게 만들었던 자들이었다는 거죠. 예. 아무리 위대한 모세라고 그래, 그래봤자 예, 그렇다는 거예요. 예, 비교하고 있는 것이고 사 장, 자, 사 장에 사 장 이 절 제가 좋아하는 말씀이기도 하고 중요한 말씀인데요. 결국 그들이 그렇게 하나님을 경노하게 해서 구원받지 못한 것은 이유가 이 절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을 받았지만 그들에게 그 말씀이 유익하지 못했던 이유가 뭐냐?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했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이 우리에게 선포돼도 믿음으로 그 말씀 받지 않으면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그들이 망한 이유가 거기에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사 장에서는 또 어떤 사람이 등장하냐면 팔 절에 가보면 여호수아. 여호수아에도 동그라미 하나 쳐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모세는 어떻게 보면 사실 실패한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데리고 나왔지만 결국 하나님을 경노하게 만들면서 그들 다 죽었잖아요. 예, 모세도 실패했어요. 그러면 이제 여호수아가 바턴을 받았죠. 여호수아는 모세보다 한 단계 더 발전해서 요단강을 건너 약속의 땅에 데리고 들어갔어요. 그러면 진정한 안식을 누렸어야 되는데 팔 절 만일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안식을 주었더라면 그 후에 다른 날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라. 가나안 땅 들어갔지만 온전한 안식을 누리지 못했죠. 그곳에서 여전히 죄짓고 하나님을 또 경노하게 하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여호수아도 모세도 음, 그들은 말하자면 음, 최종적인 어떤 뛰어난 선지자들이거나 한 존재들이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누구를 지금 바라보게 만들어요? 자꾸 이 히브리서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만드는 거예요. 근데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그 일을 가능하게 하시는 분이다. 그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분이 주시는 우리에게 말씀, 말씀의 능력. 우리 십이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사 장 십이 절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예, 십삼 절까지 볼게요. 시작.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아멘. 예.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로 그 진정한 안식 가운데로 인도하신다는 거죠. 누가 이 일을 돕느냐? 십사 절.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모세도 여호수아도 안식 가운데 인도하지 못했지만 여우, 어, 대, 큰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은 어, 우리를 그 안식 가운데 인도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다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존재들일 뿐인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십오 절 우리에게 있는 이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예수님을 통해 우리는 은혜의 보좌 앞에 이제 나갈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는 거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라. 아멘. 예, 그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 활력이 있어서 좌우의 날선 검과 같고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는 말씀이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뜻을 판단한다. 그래서 말씀으로 자꾸 자기의 삶을 비추는 연습들을 자꾸 하셔야 돼요. 자꾸 종교적인 관습에 따라 신앙생활 하시면 안 됩니다. 예배 한번 왔다 가면 마치 하나님 앞에 할 걸 다 한 것처럼 생각하는 그런 종교적인 행위로는요, 안식에 들어갈 수가 없다는 거죠. 진짜 안식에 들어가는 길은 하나님 말씀을 받고 그 말씀으로 내 마음과 생각과 뜻을 계속 비추면서 그 안에서 나를 다듬고 또 내 삶을 드리고 마음을 드리면서 예, 나아가는 자들이 안식을 누리는 거예요. 이게 저는 한국교회에 지금 이게 가장 부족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성도들이 이렇게 많이 늘었지만 통계적으로 뭐 천만 명 얘기를 하지만 과연 천만 명의 그리스도인들이 과연 그 하나님 말씀 붙들고 씨름하냐 이거죠. 예, 이게 안 되면 숫자는 별 의미가 없습니다. 예, 구원의 문제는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가 구원을 너무 쉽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게 안식이 우리에게 구원의 문제라고 한다면, 예, 교회 그냥 몇 번 왔다 갔다 해서 얻는 구원이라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게 그렇게 가치 없는 일이 아니잖아요. 그죠? 생명을 던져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다고 하는 그 엄청난 은혜가 우리 안에 좀 깨달아지고 믿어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사 장까지 봤고요. 집에 가서 숙제는 일 장부터 사 장까지 읽어오시는 겁니다. 그리고 시간 나실 때 또 이후 오 장부터 쭉 보시면 되는데요. 히브리서는 참 유익해요. 많이 읽으시면 좋습니다. 구약에 있는 말씀들이 재미도 있으면서 좀 어렵기도 하지만 이 말씀을 보면서 어, 구약이 이해가 되고 풀어져요. 그래서 굉장히 탁월하고요. 저 제가 볼 때 히브리서 참 잘 썼어요. 내용이 굉장히 좋습니다. 제사 문제도 굉장히 잘 풀어주고 있고요. 멜기세덱 문제나 이런 것들, 멜기세덱에 대한 이해 같은 것도 굉장히 잘 풀어놨어요. 굉장히 탁월합니다. 히브리서가.
그리고 참 주옥 같은 말씀들이 또 많아요. 히브리서. 아멘 아멘 할 만한 말씀들이 참 많은데요. 우리가 또 기대를 갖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없으시죠?